네, 안녕하세요. 플라티비의 플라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 서바이벌 칠 회차인데요. 자, 그때 제가 집 짓다 말했죠? 오늘 그거 완성할 겁니다. 이거 맞죠? 홈 버튼을 사용한 텐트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알아요, 저도. 그렇게 초보는 아니라고요, 저도. 어, 오늘은 또 어떤, 어, 밤이었네? 아, 뭐야, 진짜. 아, 일로 가면 돼. 어씨, 이 녀석. 어디, 공격! 어디, 이 녀석들! 어디, 진짜. 스패너. 스패너로 고쳐주시고, 또 어딜 공격해? 어디, 소, 소리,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지? 어? 네, 고쳐. 안 돼. 고쳐야 되네. 이거 부수지면 안 돼. 안 돼. 이거 부서질 것 같은데? 좀 저기, 저기 체력바 있죠? 안 돼! 아, 이건 그거 체력바였구나. 오지마, 씨. 아! 어떡해! 안 되겠어. 어, 저 지금 체력 얼마 안 남았는데요? 아, 이번 판 어떡해! 아! 어떡해. 아, 안 돼! 또 뭐 부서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안 되는데? 아, 버텼다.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스패너 또 만들어야겠어요. 자, 여기서 스패너. 철이랑 은이 필요한데. 근데 철이 부족한가요? 철 하나 부족하네, 하나. 철 어딨냐? 나와라. 아니, 근데 저 지금 체력이 없거든요? 아, 이거 안 되는데? 철 어딨어? 아니, 안 찾을 때는 안 나, 나 엄청 나오더니만. 다이아도 캐주시고요. 아, 진짜. 지금 배고프거든요, 이거. 밥을 먹어야겠어요. 뭐 먹지? 그래. 널어져 있다! 이거를 구워서 먹겠도록, 먹도록 하겠습니다. 구워! 다 구워, 다 구워! 구워, 구워, 구워! 다 구웠죠? 냠냠. 아유, 이따가 안 배고프려면 계속 먹어놔야 돼. 일단 이거를 고쳐야 되는데, 이제 고쳐야겠죠? 스패너 만든 다음에 여기다 땅, 땅 고쳐주고, 여기도 땅, 아, 이게 아니야. 땅, 땅 고쳐주고. 또 고칠 데 없나? 아, 이거 많이 부서졌어. 아, 이거 아까 하나 부서졌어요. 근데 저 체력이 없거든요. 지금 죽을 것 같은데 곧. 아, 부활 찬스가 있다고는 해도 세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개인가? 아무튼 제가 일단 나무를 많이 캐야겠어요. 이걸로. 이거 내구도 안 달게, 안 달죠? 곡괭이로 캐도. 캐고, 요걸로 캐고. 아, 이번엔 나무를 좀 많이 캐야겠어요. 그래야 나무 벽을 많이 만들 수 있는데. 치료가 필요하다는데 이거 어떡해요? 아니, 제가 이거 치료, 이게 그거를 붕대인가 그거 못 만들어요. 그거 하얀 꽃이 필요한데 그게 없어가지고. 자, 하얀 꽃 이런 거 어디서 피나요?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이 정도면 됐으려나? 아니야, 좀 더 필요해. 요런 거 작은 것도 캐줘야 돼요. 자, 이렇게 캐주고, 요거까지 캐고 한번 해볼까? 얼마나 캔지? 자, 이 정도면은 됐으려나? 자, 여기다 한번 보겠습니다. 공장에서 아홉 개 만들 수 있네요. 이걸로 나무벽 있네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면 되나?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놓고, 아, 이렇게 훨씬 많이 필요하네. 훨씬 많이 필요해요. 놓고, 아, 이렇게 안 돼. 뭐야? 아, 얘가 갖다 주는 거였네. 아니, 너무 많이 필요한데? 아, 이거 언제 다 하지? 아, 벌써 다 썼어요. 아, 아, 어떡해. 아, 여기도 비었구나, 이거. 덧 없나? 뼈 좀 캐야겠어요. 아! 아, 벌써 어두워졌어. 아, 어떡하지? 오늘 집 완성시킬 수 있나? 일단 이 정도 버틸만 하려, 하겠죠?
어... 아니, 지금 너 왜 이렇게 많이 부숴? 대각선 이게 하는 게 좀 힘들어요. 아, 이렇게 안 죽어. 아유, 대포 이런 거 없네? 덫이 필요한데? 안 돼. 아니, 이거 양쪽 하늘, 이거 힐타워 이런 거 만들어야 되나? 아, 안 되는데? 아! 야, 너네 저리 가! 제발 가라고! 제발 가줘! 제발 가줘! 제발! 얘들아, 제발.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이거 언제, 언제 다 버텨. 저럴 동안 다 부서져 있는 건 아니겠지? 설마? 어, 저희는 덫이 치료해주고 있긴 하, 아니, 덫이 다 죽여주고 있긴 하지만. 아! 어떡하지? 안 돼, 안 돼! 부수면 안 돼. 아, 이 검정 애들은 센데? 아, 어떡해. 아, 이거 너무 힘들어. 어, 잘 버텼어. 와. 여기도 스패너로 좀 고쳐주시고요. 왜 안 고쳐져? 어? 뭐지? 버그인가요? 어? 얘 왜 고쳐지지가 않죠? 어? 스패너로 하나 더 만들어야 된다니. 아! 철도 어딨어? 아, 아, 이럴 수가. 아, 이거 버그인가요? 왜 아까 안 고쳐졌지? 아니, 이거 버그예요, 이거는. 와, 짜증나네. 아니, 근데 없어. 철이 왜 없어? 아니, 내가. 아니, 치료가 필요한 거 안 돼. 내가. 오케이. 이거 상자 뭐죠? 아, 진짜. 어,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의료품! 의료품 찾았어요. 이거 지금 할까요? 여러분? 하겠습니다. 오, 치료! 아, 자, 마침 이게 필요했었는데. 다행이다. 스패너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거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안 고쳐져, 이거? 이게 뭐지? 버그인가?
일단 이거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벽도 많이 만들고 나중에 타워도 만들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많이 필요한데 나무가. 자, 다이아 곡괭이도 별 이제 내구도가 나가나가는데 아, 어떡해. 이번에 집 만들 수 있나? 아, 아, 어떡해. 오, 뭐야. 이게 설마 뭐 부서졌나? 아, 아, 진짜, 어떡해. 부서졌어. 아, 어떡해. 곡괭이도 부서졌어. 아, 곡괭이 나무 캐도 이거 내구도 다 녹는구나. 아, 아, 어떡해. 빨리 좀 캐. 시간 없어. 이것만 캐고 돌아갈게요. 아유, 밤 될까봐 무서워, 이거. 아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제 한번 해볼게요. 공장. 아, 또 아홉 개밖에 못 만들어. 아, 일단 여기 하나 만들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일단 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쯤에 만들까요? 요쯤? 여기, 여기쯤에 만들겠습니다. 문은. 자, 그리고 자, 여기. 아, 대각선은 괜히 했어. 일단 얘를 캐줄게요. 얘. 아니, 뭐야. 아, 버섯 지금 구워졌구나, 이게. 자, 이거를 하고. 자, 이 집 완성인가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아, 어떡하지? 아! 아! 쳐들어온다. 뭐, 집에 어떻게 들어왔어? 아, 이거 들어오네. 아, 어떡해. 아, 오늘 밤 못 버틸 것 같은데. 자! 그럼 제가 이거 밤은 버티고 있을게요. 그러면 안녕!